뭐야? 아이고 이쁜 거 짖지 마, 짖지 마. 할머니야. 할머니니까 짖지 마세요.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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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새끼. 피아노 잘 치고 있다고.
술 마시고 피아노 치나.
어, 점잖게 할머니 이쁘다. 기운 있구만. 응, 나는 데리고 온 기억이 없어.
누구를요?
오봉이. 왜 말을 못해? 오봉이 데리고 왔냐?
네.
집에서? 음. 오봉이 집에서 데리고 왔냐고. 머리도 엄마가 이쁘게도 묶어줬구나. 에이 이쁘네 집에서. 나온다고 밖에 나와서 구경한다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 봐라요. 이거 내 새끼. <laughs> 이제 집에 가자. 얼른 바지 입자. 에휴, 바지 저 짜자는 것도 입혀갖고 왔네.
됐어? 같이 온 거 기억나요?
몰라? 난 지금 여기 있는 거 지금 데려가는 줄 알고.
<laughs> 퇴원은 오래전에 했어.
그래?
기억 안 나요?
응, 기억 안 나. 아이고, 이 새끼. 우메 우메 좋다고. 나이가 아니라.